저희 마음숲은 독서 치료하는 곳입니다. 다 알고 계시죠? 저희는 독서 코칭을 기본으로 합니다. 책을 읽지 않으면 치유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책을 읽어 오시기 때문에 저희가 하는 설명을 알아들으실 수 있고 왜 내적 치유가 필요한지를 아시죠? 저희 첫 번째 교재에 제가 허투루 읽었는데 지난주에 어떤 어머님이 이러시더라고요. 박사님, 책 뒤에 우리는 모두 희생자의 희생자들이다. 이 대목이 제 가슴을 후벼 팠습니다. 아, 그래요? 그런 대목이 있었나요? 찾아봤더니 있더라고요. 제가 자꾸 자기 치유하십시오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우리의 과거와 만나게 되죠. 우리의 과거와 만나게 되면 아, 내 엄마가 나를 이렇게 학대했구나. 외면할 수 없는 현실에 부딪히게 됩니다. 그럼 내 엄마가 가해자인가요? 그럼 나는 내 아이의 가해자인가요? 그러면 너무 괴롭죠. 그러니까 결국 자기 치유 과정을 저하고 하시다가 두 번쯤 지나고 나면 박사님, 죄책감에 어떻게 괴로워서 견딜 수가 없습니다. 제가 아이에게 이런 짓을 했군요. 이렇게 시작하십니다. 그럼 전 이런 말씀 드리죠. 왜 죄책감을 가지세요? 나를 이런 사람으로 키운 건 내 엄마인데. 그럼 또 이런 질문이 남죠. 그럼 내 엄마는 나에게 일부러 그랬나? 아니죠. 그러니까 가해자는 없습니다. 죄책감 갖지 마십시오. 우리는 피해자의 피해자들이고 역시 피해자인 내가 내 아들을 피해자로 만들었을 뿐입니다. 트라우마는 어떻게 유전되는가? 조상 칠 대에 걸친 트라우마가 칠 대 자손에게 영향을 미친다. 과학적으로 증명해낸 책입니다. 그 책을 읽으신 분들은 굉장히 샤머니즘적이다 이런 얘기를 하기도 하지만 미국의 심리학자가, 그것도 심리학 박사가 이십 년의 임상을 가진 분이 이 책을 썼으니 김지연이 이 책을 썼다 그러면 뭐야, 무속이야 이럴 건데 감히 그런 도전은 못 하시죠. 그러나 뭔가 좀 이상합니다 이런 얘기를 하시죠. 우린 그냥 피해자의 피해자일 뿐입니다. 가해자는 아마 저 위에 위에 올라가면 그 누군가가 가해자였겠죠. 저는 참 위험한 발언을 하나 하겠습니다. 저는 마음 치유를 하면서 제가 자기 치유 과정을 열렬히 하는 과정에서 내 엄마의 과거를 만났고 저희 어머님이 천구백삼십일 년도 생이셨고 저희 할머니는 당연히 일제시대를 사신 분이었고 그 모든 과정을 제가 쭉 훑어 올라가는 과정에서 저는 아주 강력한 반일주의자가 됐습니다. 아, 일제가 청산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아프구나. 지금 케이팝이다, 케이문화다, 케이푸드다. 전 세계는 케이문화로 난리다. 그렇죠. 케이문화가 수출되고 있고 그러니까 제이와이피 대표가 장관급 직위에 오르기도 하고 이게 맞습니다. 전 자랑스럽습니다. 근데 한 가지 제 안에 드는 큰 의문. 그런데 왜 우리나라는 청소년 자살률도 일 위, 청년 자살률도 일 위, 중장년층 자살률도 세계 일 위, 노년층 자살률도 세계 일 위.
왜 이것도 세계 일 위지? 저한테 좀 설명해 주세요. 이게 왜 세계 일 위인지. 우린 이렇게 전쟁도 겪었고 식민지도 겪었는데 불과 해방된 지 팔십 년 만에 전 세계 문화를 우리가 선도하고 있고, 그런데 왜 우리는 자살률 일 위지? 양극화 때문일까요? 아프리카에도 양극화가 있습니다. 지금. 양극화가 아닌 나라가 있나요? 이미 전 세계는 양극화로 다 들어갔는데 있는 자가 돈을 번다고 돈이 돈을 번다고 있는 자에게 편중되어 있고 그건 더 갈수록 심해질 겁니다. 그럼 양극화 때문에 대한민국에 이 많은 사람들이 자살을 할까요? 이것도 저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걸러서 들으시면 됩니다. 제 엄마가 일제시대를 사셨고 저희 할머니가 일제시대를 살았습니다. 일제 삼십육 년. 우리는 한국말도 할 수가 없었고 민족 말살 정책이 시작됐을 때 우리는 한국 이름도 쓰지 않았고 창씨개명을 했고 영자, 미자, 순자, 결국 일본식 이름, 우린 다 일본식 이름을 쓰면서 그렇게 살아냈던 우리 엄마들입니다. 일본 식민지하에서 우리는 어떤 세월을 살았나요? 말을 하고 할 수 있었나요? 우린 완벽하게 감정을, 감정을 소거, 감정을 완전히 삭제, delete 당하고 살았습니다. 울분이 있었지만 표현하지 못했고, 억울했지만 말하지 못했고, 딸이 있으면 위안부로 끌려갈까봐 광에다 숨겨야 됐고, 대낮엔 길거리를 다닐 수가 없었고, 잘못 걸리면 죽어야 됐고, 삼십육 년을 우리가 살았습니다. 그랬던 그 부모들이 자식에게 어, 너 감정 표현하는 자식을 그냥 봐줬을 리 없습니다. 억울해 죽겠는데. 가해자는 내 자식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우리 아버지들은 그 억울함을 자식에게 풀었습니다. 시대적인 아픔을 술 먹고 들어와서 자식을 때리고 마누라를 때리는 이렇게 자기 안의 울분을 풀어냈습니다. 전 이게 시대적인 아픔이라고 보여집니다. 독일인들은 유대인들을 아우슈비츠에 끌고 와서 가스실에 넣었습니다. 이거 너무 가슴 아픈 일이죠. 근데 일본은 칠삼일이란 영화가 중국에서 개봉되고 중국에 거주하는 일본 사람들은 집 밖을 나오지 못했다. 중국인들의 그 울분과 분노와 한이 이루 말할 수 없는 거였으니까요. 우린 이 일을 안 당했습니까? 우리 이거 당했습니다. 그 슬픔과 울분, 분노가 이제 해방 후에 오 년 후에 전쟁이라는 걸 또 겪었습니다. 우리의 부모 세대가 결코 건강할 수 없습니다. 생존을 위해서 몸부림쳤던 이 사람이 감정 따위? 그건 정말 우리가 무슨 서사, 스토리텔링이 있었습니까? 살아야 했는데 이렇게 우리가 살았습니다. 그럼 조선시대로 올라가 볼까요? 조상 칠 대의 트라우마까지라니까.
자, 전부 양반인 것 같으십니까? 실제로 양반과 평민의 비율을 따지면 정말 양반과 후손이 얼마나 될까요? 대충 이 대 팔이라고 할까요? 나머지 팔십 퍼센트는 평민 아니면 노비였겠죠. 그 평민들은 소작농이었겠죠. 조선 후기에 실학이 들어오면서 중농학파, 중상학파가 나눠지면서 상업으로 돈을 번 그런 거부의 상인 집단이 있기 전까지 평민들은 그저 양반에게 굴종된 소작농 정도였을 겁니다. 그럼 노비는 어떤 대접을 받았습니까? 조선왕조 오백 년 동안 노비는 주인에게 잘못하면 멍석에 말아서 두들겨 맞아서 미스터 선샤인의 어느 장면이 떠오르네요. 우물가에 우물 속으로 시체가 던져지는 그런 일을 당하고 산 게 우리 조상들입니다. 이 한민족은 핍박과 억압의 역사입니다. 그런데 이 핍박과 억압이 어디에? 무의식 깊은 곳에. 조상들의 그 모든 트라우마가 우리의 유전자에 새겨져서 우리는 너무 억울하고 우리는 너무나 슬프고 우리는 너무나 분노하고, 또 이 문제를 얘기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심지어 정신분석을 하는 사람들도 이 말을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그 트라우마를 고스란히 부모로부터 받은 이 트라우마를 고스란히 내 자식에게 물려줬고 내 자식들은 더 이상은 살 수 없다고 견딜 수 없다고 몸부림을 치고 있는데, 그리고 자기 목숨을 자기가 끊고 있는데 너무나 너무나 받아들일 수 없는, 유튜브에서는 연일 외국인들이 한국 노래들을 다운받아 들으면서 원더풀 원더풀 이러고 있는데 아이들은 땅굴을 파고 들어가는 이 현상이 저는 너무나 생경하고 아이러니합니다. 누군가 끝내야 되지 않습니까? 전 지금도 여기가 먹먹한 게 결국 이 문제가 어떤 식으로든지 무의식 속에 깊이 들어있는 이 트라우마가 해결되지 않는다고 그러면 우린 이 지옥 같은 이거 끝내지 못합니다. 끝낼 수 없습니다. 연일 유명인들의 죽음이 한 달에 한 번씩은 인터넷에 기사로 뜨고, 전 오늘 바로 이 영상을 찍기 직전에 상담에서 어머님이 박사님 누구누구가 죽었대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여기 목에서 뭐가 턱 걸린 느낌? 그렇구나. 자기의 우울증 치료기를 책으로 써서 베스트셀러 작가가 됐고 영국에서 번역서가 나와 베스트셀러가 됐는데 그는 왜 죽었을까? 아, 자살이 아니기를, 정말 자살이 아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사실은 영상을 찍기 시작했습니다. 왜 죽을까요? 아이들은. 왜 우리는 이렇게 전 세대에 걸쳐서 자살률이 세계 일 위일까요? 누군가는 트라우마 그딴 거 얘기하지 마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인지심리를 전공하는 많은 분들, 인지심리로 박사학위를 받으신 분들은 트라우마 그거 따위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막상 상담 들어오시면 정확하게 아십니다. 아, 박사님, 내 딸이 나였군요. 내 아들이 나였습니다. 이걸 세대 전이로 얘기한다고 해도 우린 충분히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미루지 마십시오. 나의 트라우마를.
왜 외국에선 자식을 야단칠 때 밥을 흘리지 마라, 남기지 마라, 너에게 준 음식은 네가 다 먹어야 된다, 지금도 굶는 아이들이 있단다, 이렇게 얘기하죠. 이런 훈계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의 부모들은 우리를 어떻게 야단쳤습니까? 피해의식에 쪄든 사람들이 자식을 훈계할 때 이렇게 훈계합니다. 밥 흘리지 말라 그랬지. 그래 놓고 야단쳐놓고 하는 말, 네가 밥 안 흘리면 엄마는 야단 안 쳤어. 시험 때 공부 좀 더 하라 그랬지. 시험 때 게임해놓고 점수 안 나온 건 당연하지. 게임만 안 했으면 엄마가 너 이렇게 야단쳐? 네가 만약에 게임 안 하고 학원 열심히 다녔으면 이 성적 받아가지고 오면 엄마 너한테 야단 안 쳐. 뭐 느껴지시는 거 없습니까? 야, 뚱뚱하다고 왜 고민을 해? 밥을 안 먹으면 되잖아. 야식은 있는 대로 먹으면서 왜 뚱뚱하다고 다이어트 하겠다 그렇게 신경질을 부려? 뭐 느껴지시는 거 없습니까? 이 대한민국 안에서 아이들을 야단칠 때도 우리는 어떻게 야단치냐면 네가 이렇게 하지 않았다면 엄마는 널 야단치지 않았어 라고 얘기합니다. 이건 대한민국 전체에 만연해 있는 정서입니다. 부하 직원을 야단칠 때도 똑같이 야단칩니다. 김대리, 내가 이거 이렇게 하라고 그랬는데 왜 이렇게 했지? 이렇게 똑바로 했으면 나 이런 잔소리 안 하잖아. 웃으면서 아주 나이스하게. 근데 결국 그 김대리 마음속에 뭐가 들어가냐? 그렇구나. 내 잘못이구나. 내가 잘했더라면 이런 야단은 안 맞는 거구나. 그렇구나. 뚱뚱해진 것도 내 잘못이구나. 이렇게. 아, 내가 지금 성적이 안 나온 것도 내 잘못이구나. 아, 밥을 흘린 것도 내 잘못이네. 엄마가 이거 안 흘렸으면 야단 안 치는 거네. 왜 그럴까요? 민족적인 트라우마입니다. 이렇게 억압받은 사람들은 피해의식 덩어리가 되고 누군가 비난할 대상이 필요하고 내가 하는 모든 행동은 옳고 네가 틀리고 이런 사고방식을 갖게 됩니다. 그렇게 우리는 아이들에게 다 네 잘못이야 라고 우리의 트라우마를 유전시켰습니다. 우리 부모가 그렇게 한 것처럼. 밤 열 시에 들어온 딸을 종아리를 걷어서 치마를 입고 가야 되는 딸을 새파랗게 멍이 들도록 때려놓고 그 다음날 아침에 약을 발라주면서 하는 말, 최소한 미안했다 아빠가, 엄마 미안했어, 이렇게 하는 것까지는 아니었어, 이렇게 얘기하는 부모는 많지 않습니다. 그러게 기집애야, 일찍 들어왔으면 안 맞았잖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렇게 우리는 끊임없이 다 네 탓이야, 네 잘못이야, 자기 비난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큰 사람들이 우울감에 빠져들고 자기 존재에 대해서 의심하고 툭 떨어질 때 너는 살 가치가 없어, 너는 네가 잘못했기 때문에 그런 거야 라는 내적인 목소리를 듣는다고 하는 게 이게 이상하다고 생각하십니까?